41번, 42번 해보겠습니다. 자, Early Hunter-Gatherer Societies 하면은 초기 수렵 채집 사회. 초기 수렵 채집 사회는 가지고 있었습니다. 가졌습니다. 뭐를? 최소한의 구조를. 이게 42번 문제가 어휘 문제잖아. 그래서 어휘로는 다시 안 나올 가능성이 높기는 한데 그래도 항상 봐놔야 돼. 어휘를 틀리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 전체 내용이 잘 파악이 되어 있어야겠지? 항상 그 반대로 나올 수 있는 단어들은 그렇게 반의어까지 외워서 공부를 해주는 게 훨씬 효율적이라는 거 기억하시고, 자, 그럼 미니멀의 반대말은 maximum이겠지? 그렇게 쓰지 않도록 주의를 해주시고, A chief or group of elders 여기까지가 주어네. 자, 족장이나 노인 이제 그 그룹들 있잖아. 걔네들은 주로 led the camp or village, 캠프나 그 마을을 이끌었습니다. 약간 대빵 느낌이지? Most of these leaders, 이러한 리더들 대부분은 had to 뭐뭐 해야만 했어요. Hunt and gather along with, 야, 사냥하고 이제 그러니까 채집이랑 수렵 채집을 함께 해야만 했었어. 누구랑? 다른 멤버들이랑. 자, other 다음에는 복수명사 나오는 거 알고 있지? 다른 멤버들이랑, 야, 대빵이면은 뭔가 해와 약간 그럴 것 같잖아. 근데 얘네들은 어땠어? 사람들이랑 같이 이렇게 수렵 채집을 했대. Because, 자, 왜냐면은 이유가 나오고 있지. 자, 잉여물, 음식의 잉여물, 그리고 다른 other 다음에 또 S 복수명사. 필수적인 그 자원들이 were seldom. 야, seldom은 그렇게 안 생겼지만 부정의 의미를 가지고 있어. 좀처럼 뭐뭐 않는 이라는 뜻으로 부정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거 꼭 기억해줘. 자, 여기에 not이 붙지 않았더라도 seldom이 나왔기 때문에 부정으로 해석을 해줘야 돼. 자, 좀처럼 뭐 하지 않았어요? 충분하지 않았어요. 자, 뭐 하기에? 뭘 하기에 충분하지 않았지? 지원하기에. Full-time chief. 이제 온전히, 완전히 대장이나 village, 마을의 의회를 지원하기에 충분하지 않았다는 거지. 오케이? 자, 그러면 이거 합쳐봐. 그러면은 뭘로 바꿔 쓸 수 있을까? Insufficient로 바꿀 수 있겠지. 자, 뭐뭐 하기 위해 충분하지 않았어. 그러니까 부사적 용법이 될 거고. 자, the development of agriculture. 야, 이거 내 생각에는 빈칸으로 나올 수 있을 것 같아.
왜? 이게 이거를 기점으로 농업의 발달 때문에 사회가 바뀌었거든. 아까 최소한의 구조랬잖아. 근데 이제는 최소한의 구조가 아니야. 그 좀 더 발전을 했어. 이게 뭐 때문이다? 농업의 발달 때문이다. 그래서 이거를 빈칸으로 나올 수 있다는 거 기억해 주세요. 자, 농업의 발달이 바꿨어요. 뭐를? Work patterns. 일의 그 패턴, 방식을 바꿨어요. 자, 초기 farmer들은 could reap, 자, 수확할 수 있었어. 3에서 10kg를 of grain, 그 씨앗에서 from 곡물에 이제 3에서 10kg를 수확할 수 있었어. From each 1 kilogram of seed planted. 자, 이거. 자, 씨앗이 심어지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planting이 아니라 planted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 자, 1kg의 씨앗을 심으면은 3에서 10kg를 수확할 수 있었어. 됐니? 자, part of this food energy surplus. 이 음식이나 에너지 잉여의 부분은 was returned. 환원이 되었습니다. 수동인 거 주의해 주시고, 자, 어디에 환원이 되었어? To the community. 공동체에 환원이 되었고요. Provided. 뭐 했어요? Support, 지원을 제공을 했습니다. For non-farmers, 어디에 지원한 거야? farmer이 아닌 사람들, 농부가 아닌 사람들. 예를 들면 누구? 족장이나 마을 의회 또는 이제 사람들. 자, 어떤 사람들이야? 주격관계 대명사지? 자, practice medicine. 의료를 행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의사들이겠지? 아니면 뭐 약사, 그런 사람들, 의학 쪽에 있는 사람들. 또는 성직자, 그리고 전사들까지. 이러한 non-farmers들에 대한 지원을 제공을 했습니다. 자, in return, 그에 대한 대가로 이제 뭔가 먹을 거를 줬잖아. Farmer들은 열심히 일을 해가지고 어쨌어? 이 생산한 거를 non-farmer들한테 줬어. 그럼 non-farmer들은 그냥 받아 먹기만 할까? 아니지. 얘네도 보답을 해줘야겠지, 농부들한테. 그래서 뭐라고 하고 있어? 그에 대한 보답으로 내가 이거 식량을 받았으니까 그에 대한 보답으로 non-farmer들은 provided. 자, 제공했어요. 자, 뭘 제공했게? 리더십과 안보. 그러니까 치안 같은 거겠지. 이 안보를 제공을 했습니다. 됐니? For the farming population. 자, 누구한테? 이 농부들한테. Farming population 하면 농사 짓는 사람들이겠지? 농사 짓는 이제 인구들한테. 자, enabling. 야, 이거 분사구문으로 나올 수 있으니까 암기를 해줄까? 정말로 머리가 터질 것 같아요 하면 어쩔 수 없고. 자, enabling. 자, 뭐 할 수 있게 하면서 it to continue. 자, enable 다음에는 목적어 다음에 to부정사 나온다는 거 기억하죠? To continue to increase food energy yields and And 앞에까지 일단 볼게. 자, 음식이나 에너지 생산량을 증가시키도록, 계속해서 증가시키도록 이제 해주면서, 됐니? 그리고 또 뭐 해? Provide, 제공해 ever larger surpluses, 더 많은 이제 잉여물들을 제공을 하면서. 됐나요? 됐어요. 자, 얘는 to가 지금 생략되어 있는 거겠지? 그러면은 이거 뭐야? 뭐 할 수 있게 하면서야? Increase랑 계속해서 뭐 할 수 있도록, 증가시킬 수 있도록, 계속해서 제공할 수 있도록. 됐니? 자, with improved technology. 야, 기술은 지가 향상이 되는 거잖아. 지가 스스로 하는 게 아니라 되는 거잖아. 그래서 improving이 아니라 improved라고 pp 형태 썼다는 거 기억하시고. 자, 향상된 테크놀로지. 그리고 뭐와 함께 되게 우호적인 유리한 컨디션, 상태, 상황 그런 것과 함께 농업은 생산했어요. 계속되는, 끊임없는 계속되는 잉여물을 of the basic necessities, 기본적인 생필품에. 됐니? And 그리고 population groups, 인구들은 grew in size, 이제 규모가 커졌지. 됐나요? 아, 농업으로 인해서 이러한 변화가 나타나고 있다. 자, 이러한 그룹들은 concentrated in, 자, 어디에 집중이 되었어? 타운, 도시들에 이제 집중이 되기 시작했구나. 그리고 human tasks, 사람의 일들은 점점 더 어떻게 되기 시작했지? 전문화 되기 시작해서 점점 더 전문적이 되어 버린 거지. 자, specialist such as, 야, 뭐와 같은 전문가들이야? 목수나 뭐 blacksmith 하면은 이거 대장장이들, merchant 상인, traders 그 무역하는 사람들, 그리고 sailors 항해하는 사람들과 같은 전문가들은 발달시켜요, 그들의 스킬을. 자, 그리고 뭐가 됩니까? More efficient, 더 효율적이 됩니다. In their use, 어디에서? 그들의 시간과 에너지 사용에 있어서 더 효율적이 된다. 자, 얘도 어법으로, 어법이 아니라 뭐야? 어휘로 알아놔야겠지. 야, 이거 inefficient 하면은 안 되겠지? 좋아요. 자, 그 다음 the goods and services. Good 이제는 그 좋은이라고만 알고 있는 사람은 없지? goods 하면은 상품. 명사로 꼭 알아놔야 돼. 상품이나 서비스. 자, 어떤 서비스지? 명사 다음에 주어 동사가 나오면은 요 가운데에 뭐가 생략돼 있다? that이 생략돼 있다. 자, 그들이 제공했던 뭐 상품이나 서비스들은 어쩐다? brought about. 자, 초래하다 라는 뜻인데 그냥 가져왔다 라고 해석해도 괜찮아. 자, 가져왔어요. 뭐를? 향상된 quality of life. 삶의 그 향상된 질을 가지고 왔고요. 더 높은 standard of living. 삶의 기준을 가져왔고요. 그리고 for most societies, increased stability. 자, 대부분의 사회에 뭘 가지고 왔어요? 향상된 안정성, 더 안정이 됐다는 거지. 아, 그러면은 지금 농업으로 인해서 어떻게 됐다는 거야? 전문성이 더 높아졌다는 거야. 그렇게 발달이 됐다는 거 기억을 해주세요.